잘못된 건 잘못됐다. 조진웅, 비상계엄 비판 소신 발언. 배우 조진웅, 정치·역사 관련 발언 부담 없냐는 질문에 돌직구 대답을 던졌습니다. 잘못된 것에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왜 부담이 돼야 하느냐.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면 안 된다. 매니지먼트에서 조금 부담된다고 해도 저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단호하게 말했죠. 사실 그는 지난해 십이월 비상계엄 선포 후 에스엔에스에 비판 영상을 직접 올린 바 있습니다. 계엄 소식을 듣고 가짜뉴스 아니냐 했지만 의장들이 월담하는 사진을 보고 마음이 바뀌었죠. 주변에서 말렸지만 이건 만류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라며 밥 먹다 영상 찍어서 바로 올린 겁니다. 그 결과 소속사와 척질 뻔했다고 하네요. 잘못된 건 잘못됐다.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사회가 돼야 한다는 그의 메시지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이라면 소속사 부담에도 불구하고 소신 발언하시겠습니까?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